자, 이제 삼 급 한자 어, 오십오 강째입니다. 아, 이제 부수를 포함해서 이제 오백여 자 이상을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 이제 주변에 보면 우리가 배운 글자들이 제법 많이 보이게 돼 있죠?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조금만 더 열심히 해봅시다. 자, 오늘은 갈지로 만들어지는 글자네요. 자, 갈지자는 자, 쌍날철자로 만들어진 글자인데, 자, 싹이 돋아 나오는 모양을 그리고 있죠. 자, 쌍날철자 밑에, 자, 이건 땅입니다. 땅에서 싹이 돋아 나와서 자라서 커가다, 그래서 갈지라고 읽었는데, 자, 요 글자를, 요 글자를, 자, 요 모양을 우리는 다시 획을 요렇게 줄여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싹이 땅속에서 돋아 나와서 카다는 뜻으로 갈지라고 썼는데, 자, 중요한 것은 이 갈지자는 가다는 뜻 이외에, 자, 토시로 어조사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조사지라고도 읽는데, 이 어조사지로 읽을 때는 중요한 것이, 자, 어조사 중에서도 뭐뭐의라고 하는 소유격 조사로 쓰이기도 하고, 또는 그것이라고 하는 지시대명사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어조사지로 읽을 때는 뭐뭐의 또는 그것이라고 읽히기도 한다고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글자는 맡길 탁자인데, 맡길 탁자는 손으로 맡기게 돼 있죠? 자, 옆에 쓴 글자를 보면, 자, 이건 풀잎탁이라고 읽히는 글자인데요. 자, 땅속에서 뿌리가 이렇게 돋아 나와서 잎이 달려있는 모양을 그려서 풀잎탁이라고 읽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싹이, 싹이 땅속에 의지하듯이, 땅에 의지해서 자라듯이 손으로 의지해서 맡긴다. 그래서 그걸 맡길 탁이라고 읽죠? 맡길 탁. 자, 그 다음 글자는, 자, 뒷면에다가 풀잎 탁자를 소리 글자로 들어가고 있죠. 자, 풀잎 싹이 땅속에 뿌리를 두고 산 것처럼 뿌리 박고 사는 집이다. 그래서 그걸 집택이라고 읽고, 이 집택자는 집댁으로도 있습니다. 그래서 택으로 읽힐 때와 댁으로 읽힐 때가 따로 있으니까 구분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범할 범자인데, 여기서 범하다는 뜻은 반려동물을 해치는 것을 범한다 그러죠. 자, 앞에 개견변을 쓰고 있는데, 개견자는 항상 사납다 또는 사나운 짐승에 쓰인다 그랬죠. 자, 옆에는 병부절, 무릎 꿇고 있는 사람 모양을 그려서 사람이라는 뜻이겠죠.
자, 사납게 사람에게 달려들어서 범하다, 해치다. 그래서 범할 범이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본보기 범자는 보면, 자, 대나무 죽자를 머리에 쓰고 있죠. 대중머리라고 있기도 합니다. 자, 밑에다가는 수레차에다가, 자, 사람이 무릎 꿇고 있는, 자, 병부조를 썼는데, 자, 대나무 마디는, 마디가 이렇게 간격이 일정하겠죠? 자, 수레가 지나가면 수레바퀴 자국도 나란히 일정합니다. 그래서, 자, 대나무 마디나 수레바퀴 자국처럼 일정한 것을 사람이 본받는 게 본보기다. 일정한 것을 본보기라고 그러죠? 또 본보기가 되는 것이 대표적인 것이 법입니다. 그래서 법, 범이라고 읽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우리 설문해자에는 보면, 자, 제사 지내는 본보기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자, 자, 옛날에 어, 요 글자를 또 그 다르게 설명하는 부분도 있는데, 어, 그 옛날에는 어, 미신을 믿었는데, 자, 먼 길을 떠날 때, 자, 개를 수레바퀴에 치워가지고 그 피를 바퀴에 묻혀서 먼 길을 떠나면 무탈하게 돌아온다. 그래서 어, 개피를 그, 어, 수레바퀴에 묻혀가지고 가는 풍습에서 유리한 글자라고 어, 하기도 하는데, 에, 그 뜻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간단하게 어, 그 수레바퀴 자국이나 대나무 마디처럼 일정한 본보기라고 기억하는 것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이길 극자에는 보면, 자, 큰 데가 사람으로 쓰였던 글자고, 사람이 힘들어서 다리를 이렇게 구부린 모양을 표현했는데, 자, 왜 힘드냐면, 자, 사람에게 무거운 갑옷을 입혀서 힘들어하는 모양을 참고 이긴다. 그래서 이길극이라고 쓰고 있죠. 자, 이길극자를 두 개를 썼는데, 자, 자신을 이겨서 참으면서 조심하다, 삼가다, 그래서 삼갈긍이라고 읽었습니다. 자, 오늘의 사, 한자 활용을 보면, 자, 지동지서 그랬네요. 자, 동력동자를 쓰고 있죠. 동으로 갈지, 동으로 갔다가 선역서, 자, 서쪽으로 갈지, 서쪽으로 갔다가, 자, 지동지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어, 지동지서라고 합니다. 의탁 그랬네요. 자, 맡길 탁자에다 의지할 의자를 쓰고 있죠. 사람이 옷에 의지한다, 의지할 의자에다가 맡길 탁, 의지해서 맡기는 것을 의탁이라고 합니다. 자, 무의탁 그러면 없을 무자를 쓰면 의탁할 데가 없는 것이 무의탁이겠죠.
그 다음에 주택 그리면 살주, 살주자에다가 자, 집택을 써서 사는 집이 주택이겠죠? 자, 그런데 이 집택자가 집댁으로 읽히는데, 자, 안내자를 쓰면, 자, 사, 집, 집의 안쪽을 택내라고 읽지 않고 댁내라고 했습니다. 댁내 무고하시죠? 댁내. 그 다음에 범인 그랬어요. 죄를 범한 사람이 범인이겠지요? 자, 범죄, 허물죄자를 쓰면, 자, 그물망자에다가 아닐비자를 써서 법망에 걸리는 좋지 않은 행동이 허물입니다. 허물, 죄죠? 죄를 범한 사람을 범이, 범죄라, 죄를 범하는 것을 범죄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모범 그랬네요. 자, 본보기 범자에다가 본뜰모를 쓰고 있죠. 자, 본뜰모자는 자, 나무로 없는 물건을 모형을 본떠서 본뜰모, 본보기 범. 본뜨는 본보기가 모범이죠. 모범생 할 때 씁니다. 그 다음에 규범 그리면, 자, 법규자를 쓰면, 자, 사내부자에다 볼견자를 써서 법규라고 읽었는데, 자, 규범 할 때는 법규자 썼으니까 이것도 법범으로 읽으면 되겠죠? 그래서 규범 그러면 법을 규범이라고 합니다. 극기 그랬네요. 자, 몸기자는 자기 자신이라는 뜻이라고 했죠? 자, 몸기 자신을 이겨내는 것을 극기라고 합니다. 극기 훈련할 때 쓰면 되겠죠? 자, 극복 그랬는데 복자는 보통은 옷복으로도 많이 쓰이지만 여기서는 따를 복자입니다. 다스릴 복자에다가 육다를 붙여서 다른 사람 몸을 다스려서 나를 따르게 하는 것을 따를 복. 자, 극복하면 이겨서 따르는 것을 극복이라고 하죠. 자, 전전긍긍해서 사자성어가 자, 활용으로 나와 있는데요. 자, 전전 그러면 전전 그러면 싸움 전자인데 싸움 전 싸움 전 쓰면 아주 무서워서 벌벌 떠는 것을 전전이라고 읽습니다. 그 다음에 긍긍 그리면 긍자를 두 개를 쓰면, 자, 이것은 조심해서 움츠리고 있는 것을 긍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전긍긍 그리면, 자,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조심하는 것을 전전긍긍이라고 하고 있어요. 자, 오늘 사자성어를 보면, 자, 감지덕지 그랬네요. 자, 감자는, 자, 여기까지 쓰면 다함자라고 읽히는 글자죠. 밑에다 마음심을 써서 모두 다 마음속으로 느낄 감자입니다. 자, 어조사 지자를 쓰고 덕덕자죠. 행동하는 게 덕입니다. 자, 고들직자를 획을 변형한 글자에다가 밑에 마음심, 곧은 마음으로 행동하는 게 덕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 어조사지로 읽어서 어조사가 어떤 뜻으로 쓰이냐면 여기서는 그것이라는 지시대명사로 쓰인 용례입니다. 자, 그것을 느끼는데 그것을 덕으로 감사하게 느끼는 것을 감지덕지라고 합니다. 그것을 감사하게 느끼고 그것을 덕으로 생각하는 것을 감지덕지, 고맙게 덕으로 여기는 것을 감지덕지라고 흔히 사용하고 있습니다.